안녕하세요. 건강의 맛 닥터유 유병욱입니다. 아, 요즘에 누가 흰쌀밥을 먹냐고요. 그쵸? 근데 제가 어렸을 때 기억에 보리랑 현미를 잘 섞어 먹어야 된다고 쌀이 부족하다고 했던 것 같은데 참 아이러니하죠. 지난 이삼십 년 우리나라의 식이 패턴을 보면은 진짜 쌀, 보리는 쭉 급감하고 오히려 빵이나 고열량 인스턴트식품이 쭉 올라가고 있고 육류 소비량도 엄청 많이 늘었죠. 제가 태어났던 칠십 년대 초반에 비해서 이 쌀 일 인당 소비량은 절반으로 줄었대요. 근데 보리는 삼십분의 일로 줄고. 사실 근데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 우리가 예전에는 쌀을 먹지 말라고 그러다가 쌀이 남으면 또 쌀을 먹으라고도 하고. 근데 여기 생각할 게 있죠. 생활습관병이라고 불리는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이상지질혈증, 비만이 쌀 소비가 줄고 보리 소비도 줄고 빵이나 고열량 인스턴트식품이 증가하면서 같이 올랐으니 이상하네요. 연관성이 있는 것 같죠? 실제로 당뇨병의 유병률이 천구백칠십 년대 초만 해도 일 점 오 퍼센트였는데 지금 몇 퍼센트냐고요? 지금 이제 십이, 십오, 이십 퍼센트까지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를 생각하는 게 뭐냐고요? 맞습니다. 우리 민족의 배고픔을 달래며 기근에서 구해줬던 곡물, 바로 보리와 현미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만 해도 우리나라에 있던 보릿고개 애환을 기억하실 거예요. 어, 모르신다고요? 보릿고개라는 게 뭐냐면 가을에 추수했던 쌀이 떨어지고 보리는 아직 여물지 않아서 식량사지 어려웠던 그 오월하고 유월 사이 춘궁기를 뜻합니다. 지금은 오월이고 유월이고 먹을 게 많죠. 근데 이 보리가요, 최근 들어서 건강식품으로 톡톡히 대접을 받고 있어요. 또한 이 쌀겨와 쌀로 영양분이 많이 있는 걸로 알려주고선 현미도 건강식으로 인기를 끌고 있죠. 현미는 알고 계시지만 이 쌀의 왕겨만 벗어낸 상태죠. 도정에 따라서 뭐 육 분도 칠 분도 하는데 뭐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남긴 것을 오 분도, 삼에서 사십 퍼센트 남은 걸 칠 분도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 어떻게 우리에게 도움을 줄까요? 우선은 장 운동을 돕고 장벽을 튼튼히 해서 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 현미의 딱딱한 껍질층과 보리의 섬유질은 백미에 비해서 거칠죠? 식감이 좋지 않기 때문에 잘 씹어야 하지만 이렇게 거친 음식이 오히려 장 기능을 좋게 하는 사실 알고 계셨어요? 현미와 보리에 함유된 소화기가 안 되는 이 섬유질은 쑥 씻겨나가고 또 장내 유익균에 좋은 먹이가 됩니다. 최근의 연구에 의하면 장내 유익균은 장 운동을 좋게 하고 장 점막을 튼튼하게 해서 장 독소가 몸에 들어오는 걸 막아준대요. 그뿐만인가요? 폴리페놀, 토코페롤, 셀레늄 등 암 발육과 증식을 억제하고 또 이런 풍성한 식이섬유가 대장암 발생을 억제합니다. 변비는 당연히 보너스로 우리가 치료할 수 있겠죠?
식이섬유의 일종인 베타글루칸은요, 이 간에서 콜레스테롤 합성을 막는데 보리에 가장 많이 들어있대요. 야, 지질대사 개선에 보리가 이렇게 도움이 될지 몰랐네요. 또 현미의 쌀겨에 풍부한 칼륨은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된다는 거죠. 요걸 조금 재밌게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우리가 당지수라는 게 있잖아요. 당지수라는 게 뭐냐면 포도당을 비교했을 때 얼마나 당이 빨리 올라가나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당지수가 오십이다. 그러면은 포도당에 비해서 혈당을 높이는 속도가 오십 퍼센트로 낮다는 의미입니다. 오호? 그러면 백미의 당지수는 칠십육. 자, 현미는 얼마나 될까요? 현미는 오십육, 보리는 오십. 야, 당지수가 낮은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인슐린 분비도 적어지고 그만큼 췌장에 무리가 되지 않아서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되고 당뇨병 발생 위험에도 우리가 억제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좋은 보리 무작정 많이 먹어도 될까요? 음, 아니죠. 사람에게는요, 현미와 보리의 풍부한 섬유질을 분해하는 효소가 많지가 않아요. 따라서 과민성 대장 증상이나 소화 기능이 저하된 사람들은 한 번에 많은 양을 섭취할 때 당연하죠. 복부 팽만감이나 복통, 설사 등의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는데요. 조금씩 조금씩 양을 늘리면서 같이 섞어 드시고요. 천천히 씹어 먹는 훈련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사실 우리 보릿고개가 있었던 시절, 그리고 현미보다는 백미, 하얀 쌀이 좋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아, 실제로 이 보리와 현미 성인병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우리 한번 도전해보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건강해보 닥터였습니다. 또 만나요.